사진 많이 올려주면 좋지.
동영상인데요.
아이고 얘 입부터 다물어야겠다. 나도 바람 싫어하고 물 붙으려고 나도 바람 가서. 어? 집에 가는 길 챙겼어. 주머니에 넣어놔.
엄마 이돌 어때?
좋아, 너무나 조그매.
예쁘지?
얼마 전에 돌을 한 개 주웠는데 이자피스 난리가 났어.
찾았어.
내놓으라. 장유사에서 아 장유사에서 가져온 돌이구나. 아 진짜 철에 다시 올라가. 그만 넣어라 니 주머니에. <laughs> 말 잘 듣는다.
아니야, 지지야, 버려.
지지. 어.
이게 장가 또
어.
버린 거야.
참 우리 아들은 어디 가나 티가 난다.
왜?
하는 거 봐봐.
그게 네 눈에 들어와서 그런 거야. 냅둬.
다섯 살끼리 내외해.
부끄러워서 그래.
서로 모르는 사람들이야.
어. 누구세요? 이러고.
아들! 안쪽으로 들어와.
엄마 울퉁불퉁하지 마. 파도가 너무 세.
지훈아, 이모 좀 봐봐. 지훈아, 이모 좀 봐봐.
무슨 연관이 있을까? 그 울퉁불퉁하지만 파도가 세다는 게.
소연아, 이모 좀 봐봐. 너, 소연이 너무 섬사람처럼 나오는데?
들었어 이거.
섬에서 있을 것 같은 아이가.
이거 들었어. 이거 들었어.
잘했어.
엄마 엄마랑 언니가 들 수 있겠어?
아, 지훈이 그 본다고 사진 찍는다고 찍었는데 보기 싫었어. 아, 못 찍으려고 그랬는데.
이거라도 근데 들 수 있겠어 이거 엄마.
어, 들 수 있어.
소연아, 이모 좀 봐봐.
손이 앞머리 내려줘야겠다.
어, 한번 내려줘야겠다.
어.
섬사람처럼 나온다. 아, 웃겨.
아, 이런 촌스러운 대화, 이런 동영상에 다 넣을 수 없는데.
그러니까 내 입 닫고 있다 이래.
이 큰아들 이름이 뭐였더라?
현석이.
현서가 이모 좀 봐봐. 안 보니?
싫은가 봐.
어.
그게 엄마 왜?
너 따위가 내 사진을 찍어?
또 줬나?
이미 찍었지롱, 에롱, 에롱.
어, 알았어. 주머니 넣.
엄마, 엄마, 엄마 이건 또 다른 소리.
어, 알았다. 다른데 주머니에 넣어놔라.
아, 수육이나 먹으러 갈까?
잃어버리지 마.
갑자기?
근데 그런 데서
지훈이가 잘 먹으니까.
아, 잘 먹는 정도가 아니잖아.
어 집에 가져가면 벌레가 올 수도 있다. 그래서 엄마는 안 가져갔으면 좋겠다.
애초에, 애초에 한 1, 2인분 시켜줘야 된다고,
그래라.
응.
그거는.
누나, 아유, 뿌이가 아니고.
지훈아, 이모 좀 봐봐, 제발! 이모 좀 봐봐! 아우, 아우, 또 놓쳤어.
오, 할매기야.
갈매기야?
다현아, 엄마 좀 봐봐.
밀면 먹으러 가야겠다.
뭐?
밀면.
아, 밀면 되게 좋아해. 왜 언니?
화내신 거예요, 지금?
맛있겠다.
아. 얘들아, 여자애들 두 명아. 안 보이네. 안 보?
엄마 저게 배추 작은 배추.
백조래!
백조보다는 갈매기인 것 같다, 야나.
왜?
저게 갈매기야. 왜라니 제 이름이 갈매기인데.
왜? 엄마 배.
백조는 호주에서 와.
화면에 아무도 안 들어와.
여긴 바다야.
어, 꺼 그냥. 됐어.
누는 호?
아, 진짜 너무 웃겨. 지훈아, 그거 안 했으면 좋겠어. 하지 마.
이번엔 시끌벅 시끌이 내가.
파이팅이야.
시, 아이,
<laughs>
아, 갑자기 돌이 유혹했나봐, 뛰어오다가. 불렀나봐. 하지마! 이러면서. 참나. 다현아, 너무 가까이 가지 않아. 이리 와.
왜 밀면 먹으러 가면 그 고기 세 덩어리 주잖아. 나왔는, 나왔는지도 몰랐는데 <laughs> 접시 비어 있더라.
우리가 그렇다. 우리 애들이 밀면을 안 먹거든.
바, 바다에 빠뜨리다가 그런 거예요.
근데 그 집 고기를 너무 좋아해.
아, 근데 너무 가까이 던지지 말고 조금 멀리서
항정, 항정살, 응, 항정살.
항정살이잖아.
던져, 알겠지?
기분 나쁜 게 나는 밀면 먹, 지는 15,000원짜리 수육을 처먹고 있는 거야.
어, 그- 알겠지? 너무 던져봐.
공깃밥까지 시켜서. 아, 신경 거야.
그리고 다현아, 돌 예쁜 거 하나 주워서. 다현아, 하트도
그래서 안 가.